안녕하세요. 저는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 스물여섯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첫 번째 결혼을 하게 되었죠. 그때 만났던 전 남편은 제가 대학교를 다니던 시절에 알게 된 남자였는데 부모님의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아르바이트를 하던 곳에서 제게 일을 가르쳐주던 점장님이었습니다. 솔직히 그때 당시에 남자친구가 없어서 외로운 마음도 컸었고 특별히 관심은 없었지만 그렇다고 싫지도 않은 상태였기에 만나보자고 고백을 받아줬죠. 그날 이후로 저도 그 남자의 모습에 점점 빠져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전 남편은 생각보다 사업 수완이 좋아서 그랬던 건지 제 입장에서 보면 모아둔 돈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 덕분에 결혼하고 생전 처음으로 넓은 평수의 신도시에 있는 신축 아파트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게 말을 하더군요. 앞으로 우리 인생에 빛이 되어줄 아이가 생기면 더 좋은 걸 먹이고 싶고 더 좋은 환경에서 자라게 해주고 싶다고요. 그래서 몇 년간은 사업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한다면서 제게 양해를 구했죠. 사실 그게 무슨 큰 문제가 되겠어? 라는 생각으로 상관없으니 제 걱정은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바램대로 아이는 금방 생기지 않았고 그런 생활이 지속되다 보니 저도 모르게 점점 외로움이 쌓여갔던 것 같네요. 결국 저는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해버리고 말았던 거죠. 남편이 출근을 하고 나서 평소와 다름없이 집에서 시간을 보내던 중 갑자기 예전 남자친구가 문득 떠올랐습니다. 그래서는 안 되지만 호기심으로 그 사람의 개인 홈피 주소를 알아내서 며칠 동안 몰래 지켜봤습니다. 이러지 말아야지라는 생각을 수도 없이 되뇌었지만 결국 저도 모르게 사고를 치고 말았습니다. 지금 어떻게 지내는지 메시지를 보내게 되었고 그 남자와 대화를 이어 나가게 되었죠. 그러다가 그 남자는 남자친구는 없냐고 제게 묻더라고요. 저는 당황한 나머지 결혼했다는 사실을 숨기고 남자친구가 없다고 거짓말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사소한 거짓말이 눈덩이처럼 커질 줄은 전혀 모른 채로 말이죠. 아무튼 그날 이후로 제 스스로 정신을 정신을 놓아버린 건지 서로 며칠 동안 수많은 대화들을 이어나갔고 그 남자의 제안으로 주말에 시내에서 보기로 약속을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사실 그때는 남편이 제게 너무 소홀하다는 감정이 컸었기에 미안하다는 감정이 별로 없었죠. 남편은 아침 일찍 출근해서 새벽이 다 되어서야 들어오는 날이 허다했었고 남들이 보면 그야말로 하숙생에 가까울 지경이라고 생각될 정도였으니깐요. 그리고 바람을 피우는 것도 아니고 그냥 오랜만에 얼굴만 보고 오는 건데 문제될 게 있겠냐는 생각을 했죠.
하지만 약속 당일 그 남자를 보는 순간 멈춰있던 제 심장은 또다시 엄청 빨리 뛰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 남자도 제게 왜 이렇게 예뻐졌냐며 적극적으로 제게 어필을 하게 됐고 그날 술을 정신없이 마시던 중 그 남자의 고백에 결국 그러자고 대답을 하고야 말았습니다. 솔직히 그때는 정신이 깨고 멀쩡해졌을 때도 남편에게 미안한 감정보다도 설레는 감정이 더 컸던 것 같아요. 오히려 그 당시 만난 남자친구에게 제 결혼 사실을 숨긴 게 미안했었고 그 사실을 들킬까봐 걱정되는 그런 마음이 들었었죠. 그렇게 저는 우울증이 차츰 사라지기 시작했고 행복한 날들을 보낸 지도 몇 개월이 순식간에 지나갔습니다. 그러는 사이 제 마음은 남편에게 점점 더 멀어지기 시작했고 남편이 제게 조금이라도 못해주거나 소홀해지면 그걸 핑계 삼아서 이혼하자고 하고 싶었죠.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일부러 더 심술을 부리고 짜증을 냈지만 남편은 자신이 미안하다고 용서를 구하더군요. 그때는 그 남자가 정말 바보 같고 미련하구나 생각했었는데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 남자는 정말 저를 그만큼이나 사랑해주고 아껴줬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때 당시 저는 항상 웃으며 미안하다고 사과하는 그런 남편이 싫었습니다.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제 잘못을 제가 알고 있었기에 심적으로 정말 미안하고 죄스러운 마음에 더 그랬던 거였죠. 그래서 그때부터는 하루라도 빨리 남편과 이혼을 하고 싶은 마음에 외박을 해버리기도 했고 남편이 연락 오면 받지를 않았었죠. 다음날 집에 들어가서 왜 연락을 안 받았냐고 하면 친구들이랑 놀다가 잠들었다고 대답하면 그러냐면서 밤새도록 걱정했다며 다음에는 연락이라도 받아달라면서 제 손을 꼭 잡아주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 정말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갑자기 왜 우는 거냐며 또 저를 다독여주는데 제 자신에게 화가 나서 화를 버럭 지르고 방에 들어가 버렸죠. 그냥 모든 상황이 다 싫었습니다. 남편을 속이는 것도 싫었고 연하남을 속이는 것도 다 싫었죠. 그러자 남편은 문 밖에서 저를 한참 동안 기다리다가 자신이 미안하다며 기분 풀라고 말하더니 밥 챙겨 먹고 편하게 있으라면서 출근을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도저히 이렇게 지낼 수는 없겠다고 결정을 내렸고 연하남에게 전화를 해서 이별을 통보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한 잘못을 묻고 지낼 수도 없고 얼굴을 마주하며 살 자신이 없어서 이혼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죠. 그날 저녁 평소보다 일찍 퇴근하고 들어오는 남편의 두 손에는 여러 가지 음식들을 포장해서는 해맑게 웃으며 들어오더군요. 저는 그런 남편에게 도저히 이렇게 지낼 자신이 없다고 말을 했고 이혼하자고 말을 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제 말에 남편은 너무나도 당황해서 멍하니 저를 쳐다보고 있었고 갑자기 왜 그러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솔직하게 모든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한참을 말없이 있던 남편은 갑자기 제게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갑자기 아무 잘못도 없는 남편이 사과를 해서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우리의 앞날만 생각하다 보니 자신이 욕심이 과했던 것 같답니다. 자신이 일을 밤낮으로 하면서 저를 혼자 놔둬서 이런 일이 생긴 것 같다더군요. 그러면서 자신이 한심한 놈이라고 울면서 말하는데 도저히 가슴이 아파서 그 모습을 볼 수가 없었죠. 저는 당신은 잘못한 거 전혀 없다고 말했고 나 같은 쓰레기한테 사과하지 말라고 말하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다음날 아침 화장실을 가려고 거실로 나가보니 남편이 아침을 다 차려놓고는 진작 일어나 있더군요. 그러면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제 애칭을 부르면서 한번 안아보자면서 저를 안더라고요. 남편은 그동안 자신이 미안하다면서 앞으로 더 잘하겠다며 지나간 일은 다 잊자고 했습니다. 그러니 자신에게 미안해하지도 말고 두 번 다시는 이런 일이 없게 지내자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듣고 있으니 저런 사람한테 내가 뭔 짓을 한 건지 더욱더 괴롭고 마음이 찢어졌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그렇게 이해를 해준다고 하더라도 저는 제 스스로가 도저히 제자리로 돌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제 스스로가 너무 싫었고 남편에게 미안해서 놓아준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차라리 욕을 하고 당장 이혼하자고 했으면 이런 감정이 들지 않았을 것 같았죠. 만약 그랬더라면 오히려 제가 남편에게 다가가기가 더 편했을 텐데 남편은 제게 더 잘해주려고 하고 제 눈치를 보는 모습이 눈에 보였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제가 또 집을 나갈까 봐서 전전긍긍해 하는 모습이 보였기에 마음이 너무 불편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결국 그렇게 며칠 동안 버텨보다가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남편에게는 메모를 남겼습니다. 나 같은 여자 만나서 고생하느라 정말 미안했다고요. 나는 그냥 될 대로 살다가 떠나고 싶으니 부디 좋은 여자 만나서 행복하게 살길 바란다고 말이죠. 그리고 휴대폰 번호는 바꿔버리고 원룸을 얻어서 들어갔습니다. 그날 이후로 남편은 제 가족을 통해서 연락을 수차례 해왔지만 단 한 번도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 있더군요. 저는 하루 종일 집에서 놀고 먹던 가정주부에서 하루하루가 고된 직장인으로 지내게 되었지만 마음만큼은 편했습니다. 주변에 이혼한 친구가 있었는데 퇴근하면 그 친구랑 같이 매일같이 술을 마시고 이놈 저놈 만나면서 마음 편히 놀았거든요. 당시에 어디서 그런 체력이 나왔는지 일주일에 육 번 정도를 나이트 가서 놀고 그랬습니다. 그래도 직장은 지각 한 번 하지 않고 잘 다녔고 사고 한 번 치지 않고 다녔었죠. 그저 그때 당시에 제 바람은 남편이 제 요구대로 이혼을 해주길 바랄 뿐이었었죠. 그렇게 마음 편히 하루하루 시간을 보내면서 내 인생에 두 번 다시 결혼을 해서 시간 낭비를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생각은 제 착각이었던 거죠. 평소와 다름없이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매일같이 놀던 이혼한 그 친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주말에 아는 사람이랑 여행 가기로 했는데 그쪽에서 남자 두 명이라 저도 같이 갈 생각이 없냐고 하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노는 게 행복이었을 때라 당연히 간다고 말을 했고 주말에 만나게 된 남자 두 명 중 한 명이 지금의 제 남편이 되었습니다. 솔직히 그때까지만 해도 여러 남자랑 연락을 주고받고 편하게 만나던 때였기에 한 남자에게 정착할 생각이 전혀 없었죠. 마음 편하게 만나고 즐길 수 있는 남자친구들이 항상 있었던지라 누군가를 만나는 것도 귀찮았거든요. 심지어 제 남편이 그때 첫인상은 제 마음에 전혀 들지도 않고 기분이 나쁠 정도였습니다. 생긴 것도 제 취향이 아니었고 말을 거침없이 하는 그런 스타일이라 전 남편과는 전혀 다른 사람이었죠. 하지만 저와 같이 갔던 친구는 그 남자를 보고 바람둥이의 여자들이 엄청 좋아하게 생겼다고 말하는데 제 눈에는 그저 밥맛 떨어지게 생겨 보였습니다. 하지만 처음 만난 순간부터 그 남자는 제게 너무 노골적으로 적극적으로 어필을 하더라고요. 그러다 저녁에 술을 마시다가 제게 관심을 끄길 바라는 마음에 제게 있었던 이야기들을 해줘버렸습니다. 그러자 그 남자는 아무렇지 않다는 듯이 인생 피곤하게 그렇게 살지 말고 자기한테 올인하라고 하더라고요. 순간 생각하지도 못한 대답에 너무 어이가 없었지만 그렇다고 기분은 나쁘지 않았고 황당해서 웃음이 났죠. 아무튼 그날 여행이 끝나고 나서부터 그 남자는 제 뒤를 졸졸 쫓아다니듯이 저를 따라다녔고 마치 현대판 머슴처럼 제게 적극적으로 들이대더라고요. 친구와 같이 나이트에 가도 아무 말 없이 새벽 시간에도 항상 데리러 와줬고 제가 기분이라도 안 좋아 보이면 어디든 상관없이 장거리도 마다 않고 드라이브도 가주더라고요. 그냥 사소한 거 모든 걸 다 챙겨주면서도 무심한 성격이랄까? 전 남편과는 전혀 다른 듯 하면서도 무심하게 챙겨주는 매력에 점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다 저도 모르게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죠.
혹시 이 사람과 같이 지내면 결혼이라는 삶도 다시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말이죠. 그렇게 며칠 동안 고심을 하게 되었고 그 남자에게 저와 같이 살면 행복하게 해줄 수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그 남자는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여자로 살게 해주겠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큰 용기를 내서 전 남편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무슨 낯으로 그따위 말을 했던 건지 제 자신이 용서가 안 되지만 무뚝뚝하게 전 남편을 찾아가서 새로운 남자가 생겨서 결혼하고 싶다고 말을 해버렸죠. 그러니 그만 버티고 이혼해달라고 했더니 전 남편은 표정이 어두워지더니 이내 모든 걸 포기한 듯 이혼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인간인지라 그런 모습에 죄책감이 들기도 했지만 좋기도 했고 묘한 감정들이 뒤엉켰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첫 번째 결혼은 실패로 끝났지만 두 번째 결혼은 절대 후회 없이 살아보고 싶었죠. 결국 전 남편과는 그렇게 법적으로도 남남이 되고 나서 남편과 저는 바로 같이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둘 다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고 돈은 남편보다 제가 훨씬 더 많이 벌고 있었네요. 아무튼 남편은 빚을 갚느라 여유가 없다면서 나중에 자신이 다 낸다고 했었고 거의 모든 생활비를 제 돈으로 다 내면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넉넉하게 들어오는 월급 덕분에 맛있는 것도 실컷 먹고 주말이면 매번 놀러도 가고 흥청망청 놀았죠. 첫 결혼 때와는 완벽히 다르게 저축이라고는 한 푼도 하지 않고 버는 대로 모조리 다 쓰기 바빴습니다. 지금 돌이켜 생각하면 분수에 맞지 않게 살기도 했던 것 같네요. 한 끼에 수십만 원 고급 레스토랑에 가서 먹어도 그때는 왜 그 돈이 아까운지도 몰랐는지 말이죠. 그리고 여행도 어디 가릴 곳 없이 다니다가 매번 카드값도 겨우 막을 정도로 아슬아슬하게 살았네요. 그러던 중 육 개월가량을 같이 살고 있다가 친구와 저녁 약속이 있던 날이었습니다. 약속 장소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기다리는데 낯이 익은 사람이 지나가더라고요. 그 사람은 바로 제 남편이었고 어떤 여자와 아이와 같이 있는데 누가 봐도 가족 그 자체더군요. 순간적으로 저는 이성을 잃고 뒤따라가서 앞뒤 가릴 거 없이 불러세우고 난리를 쳤습니다. 그렇게 결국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 이 남자는 애까지 둘이나 있는 유부남이었던 겁니다. 처음에는 저를 위해서 혼인 신고를 미루는지 알았습니다. 제 상처를 알고 있다며 굳이 법적으로 얽매이지 않아도 되니 댁에 선택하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같이 지내다 나중에 혼인 신고하면 되는 거니까 별로 대수롭지 않게 그러자고 했었죠. 그런데 알고 보니 이 남자가 법적으로 혼인을 할 수 없으니 그랬던 걸 알고 나니 너무 화가 났습니다.
하지만 이성적으로는 이 남자의 잘못인 게 맞는데 그 잘못을 뭐라고 할 수도 없었고 엉뚱한 생각이 들더군요. 제가 처음부터 만났을 때 유부남인 걸 알고 만난 것도 아닌데 내가 왜 포기를 해야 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누가 봐도 이 모든 사실을 알고 나면 나도 피해자인데 제가 그 남자 곁을 떠나고 싶지가 않았죠. 당연히 이 사실을 알게 된 주변 지인들은 하나같이 혼인빙자로 고소를 하라고 했고 당장 헤어지라고 했지만 저는 제게 두 번 다시 없을 것 같은 이 사랑을 지키고 싶은 마음이 컸습니다. 유부남인 걸 알게 됐지만 내 상처는? 내가 사랑한 내 진심 그리고 내 시간은? 그런 제 물음에 대해서 어느 누구 하나도 저를 위로해주지 않았고 오히려 주위 사람들은 제가 이 사람 다시 만나면 저를 안 보겠다고 하더군요. 그렇지만 저는 제 사랑을 포기하고 싶지 않았고 주변 사람들 안 보면 그만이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를 보고 욕하고 이상하게 보는 사람들이 더 이해가 되지 않았고 짜증만 나더라고요. 물론 제가 유부남인 걸 알고 만났으면 욕을 먹어도 아무 말 할 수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저 그 남자를 사랑한 마음밖에 없었기에 포기를 할 수 없다고 결정을 했고 사랑을 택하게 되었습니다. 남편도 저와의 사랑이 더 중요하다고 했고 그 여자와는 이혼을 하기로 했다고 대답을 해주더군요. 사실 주변 사람들의 온갖 질타와 나쁜 시선들을 헤쳐나갈 게 무서웠지만 이 사람이 곁에 있어서 마냥 좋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저를 지금은 스스로 욕하고 패버리고 싶을 따름입니다. 이상과 현실은 다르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고 있으니깐요. 아무튼 그 사건 이후 저희는 결국 저희를 알아보지 못하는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다시 같이 살기 시작한 순간부터 제 선택이 잘못됐으며 이 세상에는 모든 걸 다 포기할 만큼 지고지순한 그런 사랑은 없다라는 걸 이 인간 때문에 지금에서야 깨닫게 되었죠. 그날 이후로 누군가 저주라도 한 것처럼 모든 부분들이 엉망진창이 되었습니다. 저는 갑작스러운 회사 사정으로 인해 직장을 잃게 되었는데 그건 사실이 아닌 걸 알고 있었죠. 아무도 회사 내에서 제가 유부남과 바람을 폈고 한 가정의 가장이 조강지처 다 버리게 만들었다는 이유 때문일 겁니다. 그래도 그때는 이 정도는 감수해야겠지라는 생각으로 체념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남편이 저를 무시하고 푸념을 늘어놓기 시작하더군요. 서로 일을 하며 돈을 벌었지만 생활비를 온전히 제가 다 내고 있다가 제 수입이 갑자기 끊겨버렸으니 말이죠.
심지어 이 사람은 몸만 저한테 왔던 상황이었기에 저희는 형편이 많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남편은 돈이 없어서 힘들다고 매일같이 짜증을 부르길래 얼른 다시 회사에 취직할 테니 미안하다고 말하고 있었죠. 그냥 남편이 아이들에게 용돈도 못 주고 그래서 그런가 보다 생각했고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그런 이유가 아니었더군요. 남편 차에 놓고 온 물건을 가지러 가서 차를 뒤지는데 서랍을 열었더니 제가 모르는 휴대폰이 있더라고요. 솔직히 그때 심정은 그냥 회사 일에서 쓰는 건가 싶은 마음이 반이었고 혹시 나 몰래 다른 여자랑 연락하려고 놔둔 휴대폰인가 싶은 생각이 반이었습니다. 그래서 휴대폰을 켜서 나오는 화면을 보고 나서 저는 망치로 얻어맞은 기분이 들었고 온몸이 떨리면서 저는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문자 메시지를 확인하니 며칠 전에도 둘이서 데이트를 했더라고요. 처자식 다 내팽개치고 나한테 왔으면서도 이 인간이 저에게 이렇게 상처를 줄 거라고는 생각조차 못했거든요. 남편이 유부남인 걸 알았을 때도 저를 더 사랑한다고 매달렸을 때도 부인한테 가라고 욕을 해도 울고 불며 나밖에 없다고 난리를 치더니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남편에게 가서 휴대폰을 집어던지면서 이 여자는 누구냐고 욕을 하니까 그냥 호기심에 만났던 친구라며 절대 깊은 사이가 아니라고 하면서 한 번만 용서를 해달라고 빌더라고요. 그런데 저도 정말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 게 또 용서를 해주고 말았습니다. 저도 제 스스로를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저런 놈이랑 당장 끝내야지 하면서도 제 전 남편 가슴에 못 박게 하고 이 남자의 애 엄마랑 애들이랑 피눈물 나게 했는데 이게 맞나 싶었죠. 그런 생각이 들면서 고작 이러려고 다시 시작한 게 아닌데 생각했습니다. 그냥 제가 못된 짓 해서 벌 받는 거라고 생각하면서 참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인생이 어떻게 굴러가는지 모른 채로 그냥 저냥 막 살았습니다. 근데 이 인간은 죄책감도 양심도 없는 놈인 것 같더라고요. 절대로 바람 같은 거 피지 않는다고 했지만 누가 봐도 바람을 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가치 문제로 계속해서 반복해서 싸우고 또 싸우고 그러다 정신과 치료도 받고 했어요. 그저 제 마음은 고작 저런 인간을 사랑이라고 생각했던 제가 너무 싫었습니다. 내 사랑 시킨다고 직장도 친구도 내 지인들 모두 버리고 선택한 인간이 겨우 저 정도밖에 안 되는 인간이었다는 게 너무나도 자존심이 상하고 치욕스러웠죠. 도망쳐야겠다 생각도 셀 수 없이 했지만 이 남자를 떠날 용기도 나지 않았고 그때마다 전 남편과 이 남자의 애들 엄마한테 벌 받는다 생각하면서 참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도 문득 너무 서글픈 마음에 술을 마시고 취해서 전 남편에게 전화를 했어요. 너무나도 익숙하고 다정했던 목소리가 들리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죠.
그래서 그동안 마음 고생시킨 거 정말 미안했다고 말했고 지금은 나 이런 나쁜 남자 만나서 고통 속에 살고 있으니 용서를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냥 이제는 당신 인생에서 나 같은 여자는 모두 다 잊고 편하게 살라고 했죠. 그런 말을 한 이유도 제 남편은 제 동생과 연락을 주고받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잘못된 선택을 했을 때도 제 동생은 저와의 인연을 끊는다고 말하면서 이제는 매형이 아닌 형으로 만날 거라고 했었는데 남편이 아직도 제 동생과 가끔 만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전 남편은 부디 행복하길 바랄 테니 자신의 걱정은 하지 말라고 하고는 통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친 김에 남편의 애 엄마한테도 전화를 했습니다. 내가 죽을 죄를 지었다고 진심으로 빌고 빌었어요. 그러자 지금의 애 엄마는 이 인간보다 훨씬 좋은 사람 만났답니다. 재혼해서 잘 살고 있다고 오히려 저한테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도 아닌 놈과 끝낼 수 있게 해주고 좋은 사람 만나게 해줬다면서 말이죠. 그런 말에 동감이 갔고 진심이라는 게 느껴졌어요. 제가 이 사람을 만나기 전에는 그 누구보다도 이 인간에 대해 속상하고 가슴이 미어터졌을 사람이 이 사람이었을 테니깐요. 긴 시간을 오로지 애들만 보면서 참고 또 참으면서 살았다고 하는데 그 말을 이제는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도 이 지옥 같은 곳에서 인간 같지도 않은 이 남자와 같이 살고 있습니다. 그동안 셀 수도 없이 다른 여자와 놀아났을 거 안 봐도 눈에 선한 그런 인간입니다. 제가 눈치채고 여자 문제로 싸운 것만도 너무 많으니깐요. 그러다가 한 번은 도저히 이곳에서 이 남자랑 살 수가 없다고 생각해서 이혼을 결심하고 도망쳐 나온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머니는 텅텅 비었고 갈 곳은 없었기에 친정에 찾아갔더니 친정엄마는 저를 잊은 지 오래됐다며 두 번 다시는 찾아오지 말라고 하면서 집에서 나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날 하루 종일 울면서 용서를 빌었지만 엄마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더군요. 제가 이 남자랑 산다고 했을 때 제 엄마도 저처럼 울면서 그러지 말라고 했는데 제가 그걸 무시했었거든요. 어쩔 수 없이 저는 하루 종일 갈 곳을 찾지 못해 결국 다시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냥 이런 현실이 너무 서글펐지만 이 모든 게 내 선택이고 결정이니 이런 게 내 팔자려니 하며 이 인간과 못 헤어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헤어지려 몸부림쳐봤지만 매번 마음대로 되지 않았고 이놈한테 질질 끌려 살다가 제 인생은 마무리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현재는 너무 많이 싸우다 지쳐서 저희 둘은 따로 살고 있네요. 이 지옥에서 벗어나고 싶은데 저도 제 마음을 너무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인간 때문에 너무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 원형 탈모에 화병까지 왔습니다. 가만히 있다가도 심장이 셀 수 없이 두근거리고 우울증이 와서 폐인처럼 지내고 있네요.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뭐가 잘못된 건지 남들 부럽지 않게 착한 남편에게 공주님처럼 대우받으면서 넓은 집에서 따뜻하게 살아가다가 좁디좁고 추운 원룸에서 비참하게 살아가게 된 건지 너무 슬플 따름입니다. 그냥 지금의 제 인생은 한겨울에 추운 날씨에도 가스비가 없어서 보일러도 켜지 못하고 옷을 칭칭 싸매고 겨울을 보내는 인생이 되어버렸네요. 지금은 누가 보더라도 제가 얼마나 잘못했다고 손가락질을 하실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저 지금의 저는 너무 큰 죄를 짓고서 아직도 가시밭길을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사연을 적으면서 느꼈지만 아마도 저는 이 남자와는 이혼을 할 것 같네요. 그동안 미련했던 제 모습을 이렇게 적고 나니까 어떤 선택이 옳은 건지 절실하게 와닿았거든요. 진심으로 전남편과 애들 엄마에게 미안한 마음만 가득하고 두 사람이 각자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바랄 뿐입니다. 부디 이 글을 보시는 분들은 한순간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모든 인생이 망가지지 않기를 바래요. 제 사연을 읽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